안녕하세요. 역사 트리거입니다. 최근 대하드라마 고려거란 전쟁이 오래간만에 나온 정통 사극인데다가 그 규모도 엄청나서 시청자들의 관심을 모으며 화제인데요. 이에 고려거란 전쟁 속 등장인물들 중 역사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인물들까지 관심을 받으며 궁금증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아볼 인물은 귀주별장 김숙흥으로 제2차 여요전쟁 당시 양규와 함께 크게 활약한 인물입니다. 양규는 최근 들어 많이 알려진 편이지만 김숙흥에 대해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오늘은 고려의 명장 양규 장군과 함께 최후의 순간까지 한 사람이 백성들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 치열한 전투를 벌인 끝에 양규 장군과 함께 장렬하게 전사한 귀주 별장 김숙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숙흥의 어린 시절의 기록은 거의 없어서 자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김숙흥의 아버지 김선은 신라 마지막 왕인 경순왕의 7번째 아들이라는 설이 있는데, 그러면 김숙흥은 신라 왕조의 후손이 되는 거죠. 김숙흥의 아버지는 귀주의 도령 중랑장이었고 그곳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아버지 김선이 죽었을 때 김숙흥의 나이는 19살이 되었습니다. 김선의 부하였던 이보량은 귀주의 도령 중랑장이 되었고 김숙흥을 별장으로 올렸습니다. 1010년 11월 거란의 성종은 40만의 군대를 이끌고 고려를 침공해왔습니다. 통주 전투에서 강조가 이끄는 30만 고려군을 격파한 거란군은 기세좋게 남쪽으로 진격해 고려의 수도인 개경을 점령하는 데 성공했지만 국왕인 현종은 이미 남쪽으로 몸을 피한 뒤였죠. 게다가 흥화진을 지키던 양규가 소수의 부대만 이끌고 거란군이 중간 보급기지 역할을 해주던 곽주성을 되찾으면서 거란 성종은 더 이상 시간을 끌었다간 손해만 더 커지겠다는 생각에 군사들을 물려 본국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후방에 있는 곽주, 통주, 흥화진의 고려군은 절대 그들이 멀쩡히 살아 돌아가도록 내버려둘 생각이 없었는데요. 거란군은 얼어있는 압록강을 건너 본국으로 돌아갈 계획을 세웠는데 고려군이 퇴각하는 거란군을 상대로 시간을 끌며 그들을 잘 묶어둔다면 압록강이 녹은 후에는 거란군이 오히려 고려 땅에 갇히게 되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철수하던 거란군에게 처음으로 호된 맛을 보여준 것은 바로 귀주 별장 김숙흥이었습니다. 성종이 이끄는 거란 군대는 개경을 출발해 압록강 쪽으로 철군을 시작했습니다. 거란군이 귀주성 근처까지 도착했을 때 귀주성 앞에 있는 중곡령이 큰 비 때문에 불어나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길을 건너지 못한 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비가 그친 후 계곡의 물이 어느 정도 줄어들자 성종은 병사들에게 명령을 내려 강을 건너고 있었는데, 이때 김숙흥이 중랑장 보량과 함께 귀주성에서 나와 거란 군대를 습격하면서 10,000명이 넘는 적들을 죽이는 공을 세웠죠. 보통 부대가 강을 건널 때가 가장 약해지는 순간이기 때문에 김숙흥이 그 순간을 기다렸다가 기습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양규는 20만의 거란군이 있던 무로대를 습격해 2,000명의 목을 베고 3,000명의 고려 백성을 구출해냅니다. 이후 양규와 김숙흥은 서로 긴밀한 협력을 하며 함께 작전을 펼칩니다. 김숙흥은 귀주에서 흥화진 방향으로 거란군을 추격해 들어갔고 양규는 흥화진에서 귀주 가는 길을 따라가며 거란군의 뒤를 쳤습니다. 이후 이수와 성령, 여리참에서 거란의 부대를 격파한 후 고려의 백성들을 구출한 양규는 김숙흥의 부대와 합류를 하게 되죠. 양규와 김숙흥은 예전에 거란군의 부대 하나가 나타났다는 정보를 받고 그곳에서 전투를 벌인 끝에 1000명이 넘는 고려 백성들을 구출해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예전에 성종이 직접 이끄는 거란군의 본대가 나타났죠. 그동안 양규와 김숙흥에게 수도 없이 많은 공격을 당하며 엄청난 피해를 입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성종 입장에서는 반드시 그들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어쩌면 예전에 나타났던 거란의 부대는 성종이 준비한 함정이 아닐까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은 수의 거란군들이 양규와 김숙흥의 부대를 포위했다고 해도 그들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빠져나갈 수 있었을 겁니다. 한 달 동안 북방 지역을 계속 돌아다니며 거란의 부대와 7번을 싸워 모두 승리한 그들의 기동력과 판단력이라면 거란군을 따돌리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양규와 김숙흥의 부대는 단 한 명도 후퇴 없이 마지막까지 성종의 본대와 싸우다 모두 장렬한 죽음을 맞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조금 전에 구출한 고려의 백성들이 무사히 도망갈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였죠. 전투가 시작되자 김숙흥은 양규와 함께 거란의 최정예 부대를 맞아 화살이 떨어지고 병사들이 다 쓰러질 때까지 처절한 싸움을 이어갑니다. 마침내 힘이 다하면서 김숙흥이 먼저 화살에 맞아 쓰러지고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양규도 수많은 화살을 맞고 쓰러집니다. 김숙흥과 양규가 마치 고슴도치처럼 온몸에 화살을 맞은 채로 죽었다고 하니 그들의 전투가 얼마나 치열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김숙흥과 양규의 죽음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최후의 한 사람까지 치열하게 싸우면서 거란군에 큰 피해를 입혔으며 자신들이 구출한 고려 백성들이 무사히 도망갈 시간을 버는데 성공했고, 이후 지친 거란군이 압록강을 지날 때 흥화진을 지키던 정성이 이끄는 고려군에 기습을 당하면서 또 한 번의 큰 피해를 입게 만들었기 때문인데요. 그전까지 거란군의 기세에 눌려 수비만 하던 고려군은 김숙흥과 양규의 활약으로 용기를 얻었고 거란군이 후퇴한다는 소식을 듣고는 복수할 기회만 노리고 있었는데 때마침 김숙흥과 양규의 부대와 싸운 탓에 만신창이가 된 거란의 부대를 보자 자신감을 얻어 그들을 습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사후 김숙흥은 그의 활약에 걸맞은 대우를 받게 됩니다.
현종은 김숙흥에게 장군의 직위를 추증했고 그의 어머니에겐 매년 50섬의 쌀을 지급하도록 했습니다. 거란과의 전쟁이 완전히 끝난 1019년에 현종은 양규와 김숙흥을 공신으로 삼았고 이후 그들에게 사만후벽 상공신의 칭호를 내립니다. 사만후벽 상공신은 태조 왕건이 건국 공신들에게 내려준 공신호였으니 김숙흥도 나라를 세운 것과 다름없는 공을 세운 것이라고 인정해준 셈입니다. 이렇게 고려를 구한 숨은 명장 김숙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역사 트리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